전문이에요. 셀카 전문이에요.
예. 오, 좋아.
항공샷을 찍어야 돼요.
몰카가 머리!
야, 머리, 몰카가 머리. 야.
와, 우리 소개 좀 합시다. 이재형입니다.
정진욱이에요.
자, 지금 엄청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 뭐 댓글에 난리가 났어요.
네.
자기도 아바타가 하고 싶다. 나를 좀 조종해달라.
제 주변 지인들도 지인을 하고 있는데 제 룰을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그렇죠. 어, 아바타는 저의 지령을 받고 단계가 오 단계가 있어요.
네. 그렇죠.
이 오 단계를 무사히 다 통과를 해야 되고 이게 되면 최종으로 백만 원을 받습니다.
네. 네. 그렇죠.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laughs>
자, 우리 소개남이 드디어 등장을 했어요.
저희 제작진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속에 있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소개남이.
소개남이니까. 네.
어? 어?
오, 확인했어요. 예, 아바타 등장했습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세 살이요.
저는 스무 살.
어, 어색한 지금 기류가 흐르죠.
어, 지금
근데 있잖아요. 어, 잘생기셨다.
오, 아부 떨고 있어요.
잘생겼다.
아부 떨고 있어요.
근데 저 첫인상 되게 세 보인다고 많이 들었는데 혹시 세 보이지 않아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세 보이는 것 같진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네.
오, 첫인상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둘 다. 귀여운 스타일 좋아하세요?
원래 귀여운 스타일 혹시 좋아하세요?
귀여운 스타일은 싫어하는 남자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요, 오빠?
그래요, 오빠? 왜? 어떤 성격 싫어하세요?
음, 그냥 기본적인 건데 길 가다가 침 뱉고 쓰레기 버리고.
아, 저는 담배 피는 사람. 담배 피, 피세요?
아니요, 안 펴요.
안 펴요?
전 피거든요.
열. 저는 펴요. 아, 예.
필 수도 있죠.
아, 그래요?
저는 요새는 폴킴 노래 좋아해요.
아, 폴킴.
네.
아, 폴킴은 진리지. 저는
다금바리 검색하세요. 이재형의 다금바리라고 있어요.
최, 저 이거요.
네, 네, 신나는 노래?
너무 신, 네.
처음 듣는 노래.
그래서 자기 노래를 또 지령으로 틀었네요.
제 노래를 지금 홍보하고 있어요.
되게 이거 안 유명한데, 되게 이거 안 유명한데 엄청 좋아요.
셀카 찍으세요, 셀카.
셀카 한번 찍어도 돼요?
<laughs>
전문이에요. 셀카 전문이에요.
예. 오, 좋아. 오, 진짜로.
안 세 보이네.
오.
<laughs> 이렇게까지.
지금 좀 예쁜 것 같아요, 저.
자기가 이쁘다고 지금 자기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시태그 이쁜 나.
해시태그 이쁜 나? 이쁜 나?
<laughs>
평소에도 사진 많이 찍으시나 봐요.
네, 하루에 한 천 장은 찍어야 그 한 장을 건질 수가
하루에 한 천 장은 찍어야 돼요.
지금 남성분이 지금 얼어있나요?
있어가지고. <laughs>
원래 말이 좀 없으세요?
원래 말이 좀 없으세요?
아예 그렇진 않은데 어색하면 말을 잘 못해요.
긴장 풀 땐 사진 찍는 게 최고예요.
네, 맞아요.
긴장 풀 때는 원래 사실 사진 찍는 건데 사진 한번 찍을까요?
저, 저를요?
아, 같이 같이. 인스타에 올려야 돼서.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샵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막
인스타에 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요즘 피알 시대니까.
피한 시대고 저 관종이어가지고.
관종! <laughs> 내가 얘기도 안 했는데 관종이라고.
저는 인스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천리안, 틱톡, 탁틱, 타카타카닥
저는 뭐 인스타, 페이스북, 필터, 천리안, 틱톡, 탁티
다 처음 듣는 거라서
타가 타가 아, 다 모르신.
이런 거 다 해요.
저는 다 하거든요.
삼십 개 해요.
한 삼십 개? 개 정도.
삼십 개?
네.
삼십 개를
아, 그 정도는 해야지 저를 알릴 수 있어가지고.
첫인상에 비해 대화해보니까 좀 더 밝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 엄청 밝아요.
음식을 한번 시켜볼까요?
저기요.
사진 찍으면 제일 이쁘게 나온 게 뭐예요?
짠 거.
여기 사진 찍었을 때 이쁘게 나오는 메뉴가
네.
어, 버거 종류는 요런 건 어떠세요?
뭐예요? 오, 인스타에 잘 나올 것 같다.
네, 요거 저희가 신메뉴로.
인스타 그 스타인데 음료수 하나 서비스로 주면 안 돼요?
제가 인스타 스타인데 음료수 하나 서비스로 주시면 안 돼요?
어, 그럼요.
어, <laughs>
<laughs> 네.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남성분 어색한 웃음 나왔어요.
메뉴판 가져오세요. 자, 저기요.
저 메뉴판 잠깐만 사진 찍어야 돼가지고.
사진 찍어야 돼서.
네.
샵 뉴욕에서라고 얘기하세요.
샵 뉴욕에서. <laughs>
사진을 찍으면서 어떻게 올릴지 다 생각하면서 찍는 거예요?
음, 네. 뭐 이렇게 찍으면서 각을 잡아야 이렇게.
<laughs> 만지시면은 손 때리고 사진 찍어야 된다고 얘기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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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사진 찍어야 돼요.
네네.
자, 이제 의자 위로 올라가서 항공샷 찍도록 할게요.
좋은데?
자, 항공샷, 항공샷.
항공샷.
자, 항공샷.
약간 항공샷을 찍어야 돼요. 드론샷.
샵 드론이 찍어준 사진.
샵 드론이 찍어준 사진 이렇게 하고 올려야 돼가지고.
우리 아바타가 이 단계까지 좀 지금 어, 성공을 했고요.
아, 대단합니다. 예. 어, 여자분 잘하네. 침 띄고 되게 자연스럽게 잘해.
예.
오는데 얼마나 걸려요?
사진 찍고 싶은 게 있어요.
오빠, 저 사진 찍고 싶은 게 있어요.
어떤 거요?
고급스럽게 럭셔리하게 찍고 싶어요.
고급스럽게 럭셔리하게 찍고 싶은데 와인잔하고 와인 빈병 있잖아요.
와인잔하고 와인 빈병.
그거 좀 시켜주시면 안 돼요?
그걸 시켜달라고요?
제가 하기 좀 그러니까.
제가 하기 좀 부끄러운데 한 번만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
물어드릴, 물어.
아, 진짜요?
어, 물을 보래요. 오, 물어봅니다.
저 혹시 죄송한데요. 와인잔이랑 그 와인 빈병 같은 거, 빈병 같은 거 가능하세요?
오빠 뭐야 창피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창피하게.
아, 부끄럽네요.
그, 그 빈병, 네.
제일 비싼 와인병으로 주세요.
아, 저 제일 비싼 와인병으로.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와인잔에다가 물을 넣으세요. 물. 그다음에 그거 케첩을 좀 넣으세요.
네, 약간 레드 와인 스타일. 약간 이거는 그냥 화이트 와인 스타일. 좋아요, 좋아요. 약간 레드가 좀 덜 보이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별로 안 어울리는.
사 단계입니다. 사 단계.
자, 사 단계 넘어갔어요, 지금. 오빠는 돼지처럼 잘 드시네요.
근데 오빠는 되게 돼지처럼 잘 드시네요. 귀여워요.
돼지요?
네. 그럼 돼지처럼 이렇게 약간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
제 먹는 거를?
돼지코 만든 다음에 사진 찍어주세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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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얼굴 몰아주기. 얼굴 몰아주기.
아, 그런 거 어떻게 해요? 그런 거 어떻게 해요? 거기서.
여기서 끝날 이렇게 간단한 건다고 생각했는데요.
야, 이렇게 간단하게 끝나나요? 이거는 저희가 아, 성공해야 됩니다, 꼭.
한 번만. 할 수 있어요.
고민하고 있는데요. 와, 진짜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 어떻게 다 왔는데요.
자, 지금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왜요, 왜요? 아니야, 근데 안 할 거예요.
딱 마지막 도전해보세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도, 도전할 거예요?
안 할 거면 무릎을 쳐주시고요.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자,
백만 원.
아, 포기합니다. 정말 잘했는데요. 아, 우리 아바타 정말 잘해왔습니다. 야,
아, 야, 야.
좀 약간 이상하지 않았어요? 행동들이?
네.
그렇죠?
근데 좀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왜, 왜, 뭐, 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다행이래, 다행이래.
카여서.
몰카여서.
아,
솔직히 카톡 보내고 나갈라 했거든요.
아, 진짜 나가려고 그랬어요?
그럴 것 같았어서 포기했어요.
어, 진짜. 어.
아, 그래서 무릎을 쳤구나.
아, 조금만 더 좀 적극적인 남자가 왔었어요.
어.
성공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laughs> 자, 몰카다!
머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자, 이제 우리는 건배!
꿀꿀!
레드 와인 드세요. 저 화이트 와인 드릴게요.
Enjoy nscreen.